크래미와 대게 맛 비교 먹방, 몬스터크랩 맛살, 홍게, 박달대게까지. 5위입니다. 대게 맛을 담은 몬스터크랩 맛살. 풍성한 142g 새 묶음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19% 할인으로 더욱 즐거운 맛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통큰수산 연지홍게, 100% 수율 보장, 프리미엄 퀄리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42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행복을 누려보세요. 3위입니다. 싱싱한 대게를 집에서 박달 자숙대게로 특별한 식탁을 완성하세요. 37% 할인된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구룡포 박달홍게, 특A급으로 수율 80% 내외. 대게 찾으시는 분들께 희소식, 45% 할인으로 저렴하게 맛보세요. 3kg 한정, 지금이 기회. 1위입니다. 손질된 싱싱한 대게로 풍성한 만찬을 즐겨보세요. 500g 한 마리가 냉동 포장되어 간편하게 맛있는 시간을 선사합니다. 지금.